안녕하세요, 김통수입니다. 드디어 오늘부터 겨울 이벤트가 시작하는데요. 더해서 마우가의 밸런스 패치, 그리고 새로운 드롭스, 신규 스킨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고됐던 마우가의 밸런스 패치입니다. 마우가의 기본 체력이 삼백오십에서 이백오십으로 감소, 기본 방어구가 백오십에서 이백오십으로 증가, 마우가의 기본 공격이 적에게 불을 붙이는데 필요한 발사 수가 열다섯 발에서 열 발로 감소, 하나의 총만 발사할 때의 탄퍼짐이 일 점 일에서 일로 감소, 마우가의 패시브의 추가 생명력 획득량이 치명타로 준 피해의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증가. 다음으로 신규 드롭스 이벤트입니다. 총 두 시간을 시청하면 라인하르트의 스프레이, 총 다섯 시간을 시청하면 라인하르트의 하이라이트, 총 아홉 시간을 시청하면 라인하르트의 특급 스킨, 이렇게 세 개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겨울나라 이벤트 정리입니다. 아케이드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눈싸움, 예티사냥꾼, 오 대오 얼음땡 모드가 진행되며 이벤트 도전 과제를 통해 총 이만 칠천오백의 배틀패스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겨울나라 이벤트에 적용된 새로운 이벤트 패스인데요. 게임을 진행하면서 얻게 되는 티켓을 통해 스킨과 치장품을 구매하는 방식의 패스입니다. 무료 패스로만 진행하는 경우엔 총 백이십 장의 티켓을 획득할 수 있고 오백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프리미엄 트랙은 더 많은 티켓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당연히 더 많은 스킨과 치장품을 구매할 수 있고요. 참고로 관련된 스킨에 대한 일, 삼 인칭 디테일은 뒤쪽에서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 상점의 신규 스킨입니다. 팔 시즌에 처음 도입된 무기 스킨입니다. 이번엔 라인하르트, 리퍼, 메르시의 무기 스킨이 추가됐고 특별한 사운드 이펙트가 적용된 스킨인데 황금 스킨 및 기본 스킨과는 별도로 적용되는 스킨입니다. 각 스킨별 가격은 천이백 코인이지만 세 개를 묶어서 사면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세 개를 전부 구매하실 분들은 이쪽을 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격력 증가.
환자가 숨졌습니다.
트레이서의 예복 컨셉 전설 스킨으로 기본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인 스킨입니다. 저번에 반응 보니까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할 만한 스킨이 될 것 같아요.
다시 시작. <laughs> 널 위해 준비했어. 폭파 완료.
트레이서와 마찬가지로 소전의 예복 컨셉 전설 스킨으로 이것도 나름 깔끔한 맛이 있는 스킨이라고 생각합니다.
레일건이 충전됐다. 비키시지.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돌입한다. 여기까지다. 제어 회로 재가동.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벤트 티켓으로 얻을 수 있는 신규 스킨들의 일, 삼 인칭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사장치 주위에 있어. 그 아니면 안전할 거야. 도움이 필요해 보이던데. 재생 완료. 전원 사격 개시. 너 아니면 나였다, 형제.
석양이 진다.
아직도 내가 연로하다 생각하오. 의도한 거라네. 만치 나시다.
치유의 태양석 배치. 치료 중이야. 충전해야 해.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해라!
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여기 놀러 온 줄 알아?
오늘 전해드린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후원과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